보니까 갑자기 생각났어.
자, 2x에서 역함수 한번 그려보자. 왜냐하면 로그 2x가 로그 3x랑 어떤 차이를 보일까?
음,
조금 위에 있겠죠. 분모가 커서 아래에 있다라고 보면 요 정도 좀 진하게 그리면 비슷할라나? 좌표를 표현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x 플러스 5랑 만나는 점. 자, 이 점은 large A, A1, A2. 그 다음에 이 점은 large B에 B1에 B2. 이 점은 이름이 없으니까 뭐 C 할까? 적기가 좀 애매하네. 여기다 적읍시다. 옆으로 C점이라고 하고 이 A2, A1, A2를 뒤집어야 되겠죠.
네.
그럼 A2에 A1이 되겠다.
음,
기억 A1, B2 비교하세요. A1은 여기 있고 B2 어디 있나요? B2 여기 있네요. Y좌표죠?
네.
Y좌표. 그러면 요 둘이가 대칭이면 이 반대로 뒤집으면 여기 어딘가에 B2, B1 있겠네요.
네.
그러면 B2하고 A1하고 비교하세요. 여기서 비교하면 되겠다. B2가 A1보다도 더 작네요. 그래서 얘는 맞다. 아니면 여기에서 Y좌표로 비교를 해도 되고. 이라나 저라나. A1, A2는 더하면 얼마 될까? 직선식 여기에다가 대입하면 x 더하기 y가 5라는 직선 위에 있는데
대박.
여기도 더하면 5, 여기도 더하면 5, 여기도 더하면 5, 여기도 더하면 5니까 다 5죠.
맞네.
뭐 이것도 참이겠죠. 분수 보면 기울기 느낌이 확 오죠. A2, A1은 어디를? A2, 요 점인가요? 여기서.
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가 좌변이고 B1, 여기 보이네요. 좀 작네.
와, 니은 너무 허무하다.
틀렸다. 3번.